참 우리나라 이 경제정책 요새 하는 거 보면은 어리둥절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막상 해야 할 때는 안 하다가 다 끝나니까 이제 와서 또 보상해 주겠다고 지금 전 세계 어디에 지금 COVID 19에 대한 보상을 정부가 지금 하겠다고 나서는 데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는 근데 거기에 비하면 또 우리나라는 필요할 땐 안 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은 도대체 정치가 이상한 건지 정부가 이상한 건지 이해를 잘 못하겠는데, 근데 아무거나 안 했으니까 지금이라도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면 뭐 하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 국가 살림의 마지막 보루는 재정 건전성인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 그래도 국가 부채를 발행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저는 기본 원칙이나 기본 방향은 맞다고는 봅니다. 그다음에 워낙 국가 주도로 여러 가지 방역에 있어서 영업시간 제한시키고 다 했단 말이죠. 이건 사실은 기업을 하고 또 장사를 하는 입장에서는 저는 정말 엄청난 재앙이었다고 봐요. 물론 코로나 19 팬데믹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위기였기 때문에 그런 그 국가 정책이 나오긴 했겠습니다만은 9시까지 문 닫게 하고 10시까지 문 닫게 하고 그러고 나서 국가가 아무런 또 책임을 안 지는 것도 저는 아주 잘못된 국가주의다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정부가 바뀌었어도 책임을 지는 게 맞지 않겠나.
지금 정부의 그 이번에 그 말씀하신 경제정책 방향 그거를 보면 사실은 내용이 뭐 굉장히 길어요. 근데 사실 읽어보면 앞뒤도 잘 안 맞고 교과서적인 내용이 담기게 되는 이유가 뭘까? 그리고 이렇게 뭐 감세, 뭐 규제 완화, 뭐 그냥 흔히들 맨날 그 국민의힘당이면은 옛날부터 한 20년 동안 하던 소리 다시 한 말밖에 없거든요. 예. 구체적인 내용도 별로 없고 이렇게 보면 결국은 선거 전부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국민들이 대단하게 이렇게 정책적인 무슨 기대를 하지도 않았거니와 본인도 별로 생각이 없었고 정권이 이제 이기고 나니까 그동안 이제 공무원들 시켜가지고 뭐 내놔라 그러니까 이제 공무원들은 맨날 하는 식의 이제 껍질 바꿔가지고 맨날 하던 얘기 다시 또 갖고 온 그 내용밖에 없는 거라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좋게 말하면 교과서적이지만 나쁘게 말하면 사실은 아무 생각이 없고 준비가 안 돼 있다.
저는 주 대표님이 좀 자세히 안 보셨다는 느낌이 살짝 들고 <laughs> 구조에 대한 얘기, 그 규제 완화에 대한 얘기는 저는 상당히 새롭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번에 그 안에 들어간 그 one in two out 이런 거는 굉장히 센 내용이에요. 이때까지 들어있던 내용보다 예를 들면 하나를 넣으면 두 개를 뺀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을 시행령 심사하는 과정에서 그 하나를 가져왔을 때 두 개를 못 빼면 국회에서 만든 모든 규제 법안이 거기서 발이 묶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의 많은 규제가 의원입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데 그걸 아예 막겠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그걸 법제화해서 그게 국회를 통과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그 내용은 매우 야심찬 내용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거는 이때까지의 정부보다는 훨씬 더 규제 완화 내용이 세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번에 <laughs> 윤석열 정부가 내놓은 경제정책은 과연 지금 대한민국이 겪고 있는 경제적인 상황에 대한 인식을 제대로 하고 있느냐에 대한 의심을 갖는 사람이에요. 지금 뭐 민간 주도의 경제다 뭐 이렇게 내세우고 뭐 시장 위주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거는 과거에 사실은 이명박 정부 초기에 소위 기업 friendly 경제정책을 하겠다 하는 이런 논리하고 거의 똑같은 얘기라고.
그렇죠. 네.
그게 결국은 거기에 안 맥히니까 이명박 정부에 가서도 1년 후에 다시 뭐 서민 위주의 정책으로 돌아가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보편적인 상식으로다가 납득이 되지 않는 소리를 하면은 국민이 따라가질 않습니다.
네.
더군다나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서 참 경제적으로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는 일반 국민이 그건 한 2천만 가까이 되는데 그 사람들을 보기에 야, 저 사람들은 어떻게 미래를 생각을 하고 저런 정책들을 하려고 그러냐 하는 그런 의심의 눈초리를 가질 수밖에 없다.